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은 무릎 뒤가 당기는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흔히 있는 증상인데요. 어, 무릎에, 무릎 뒤쪽이 아프다, 무릎 뒤쪽이 당긴다, 이런 이제 표현입니다. 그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자주 오십니다. 어, 아프다는 말보다는 어, 무릎 뒤가 당기는 느낌이다, 이런 표현을 자주 하셔요. 무릎 뒤가 당긴다. 이것이 어떤 현상이고 어떨 때 생기는 것인가에 대해서 어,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무릎 뒤가 당기는 증상은 무릎이 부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물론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다른 경우부터 말씀드리면, 무릎 뒤쪽에는 음, 그 허벅지 근육, 허벅지 뒤쪽 근육, 햄스트링 근육이라고 하는데요. 햄스트링 근육이 힘줄이 되어서 무릎 뒤쪽에 붙게 됩니다. 그리고 종아리 근육이 에, 무릎 뒤쪽에서 또 힘줄이 되어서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잘 만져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릎 뒤쪽에는 양쪽 가쪽으로 그 힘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끈 같은 게 있죠. 그게 이제 근육이 힘줄이 되어서 뼈에 붙는데 그 힘줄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 힘줄에 뭔가 어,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 어, 당기는 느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드릴 내용은 그게 아니고, 그 힘줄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닌데 당기는 증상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기는 증상은 어느 부위가 딱 당긴다라고 아시는 경우가 드물고, 대개의 경우에는 굉장히 애매하고 막연하고 모호한 증상이라서 어느 부위가 어떻게 안 좋다고 딱 아, 말씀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그저 당긴다, 불편한 느낌이다, 이런 경우죠. 자, 이런 경우에 또 한 가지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쪼그려 앉기가 힘들다라는 것이에요. 쪼그려 앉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무릎을 구부릴 때, 예, 완전히 구부릴 때 힘들게 되는 거예요. 그때 어떤 느낌인가 라고 물어보면 대개는 뿌듯뿌듯해서 뻑뻑해서 그렇게 하기가 힘들다. 억지로 그렇게 하려고 하면 아픈 증상이 생기고, 어, 약간 뿌듯하고 뻑뻑해서 무릎을 구부리기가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하신다고요. 자, 무릎 뒤쪽 힘줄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무릎을 구부릴 때는 거의 불편감이 없습니다. 요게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해가 잘 가겠죠. 만약에 무릎 뒤쪽 힘줄에 문제가, 염증이 생겨서 증상이 생긴다면 무릎을 쫙 펼 때 또는 힘을 써서 구부릴 때 불편감이 생겨요. 그런데 그냥 쪼그려 앉는 동작에 있어서는 크게 제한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쪼그려 앉기가 불편하면서 무릎 뒤가 당긴다 라고 말씀하실 때는 거의 십중 팔구는 무릎이 부어 있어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무릎이 부어 있다. 그러면 무릎이 부어 있다는 게 정확하게 무릎에 어디가 부어 있다는 것이냐? 그것은 바로 무릎 관절 자체가 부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무릎 관절 자체가 부어 있다. 무릎의 관절, 관절은 뼈와 뼈를 이어주는 하나의 이런 그 자루처럼 생긴 그런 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주머니 자체가 부어 있다. 대표적으로 관절 안에 물이 차서 부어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쪼그려 앉기가 어렵고 무릎 뒤가 당긴다면 혹시 내 무릎에 지금 물이 찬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어, 훌륭한 생각입니다. 정형외과 의사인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딱 호소하는 양상을 딱 보면, 아, 무릎에 물이 찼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무릎에 물이 찼다면 그건 왜 물이 차느냐? 염증이 생겨서 물이 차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시리즈로 쭉 말씀드릴 때 있었죠. 그때 활액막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활액막염이 있어서 활액막에서 물을 만들어내서 물이 증가해서 물이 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바로 그것입니다. 요때, 요때 생기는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오늘 말씀드린 무릎 뒤가 당긴다는 증상입니다.
이걸 뭐, 어, 외우, 외우시라는 게 아니고, 네, 기억하시면 좋은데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왜 무릎 뒤가 당길까? 관절이 하나의 자루와 같이 생겼다 그랬잖아요. 자루. 예. 뼈와 뼈가 만나는 곳에 그 관, 둘러싸고 있는 자루처럼 생겼다, 주머니처럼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그림을 이렇게 보면 좀 이해가 하기가 쉬울 텐데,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무릎 관절에다 주사를 놓는데, 놓는데 제가 바깥쪽에서 바늘을 찌르면 환자분들이 흔히 말씀하시는 게 저는 거기가 안 아프고 안쪽이 아픈데요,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관절은 빙 둘러서 이렇게 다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관절이 어느 하-, 뭐 바깥쪽에 있다 안쪽에 있다가 아니고 자루처럼 생겼기 때문에 안으로 찌르, 찌, 안에서 찌르든 바깥에서 찌르든 그 약은 관절 전체에 퍼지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니까 해부학을 모르니까 관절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가 관절인지를 전혀 모르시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관절은 자루처럼 생겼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런데 무릎 앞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슬개골이라는 우리 흔히 말하는 뚜껑뼈라는 게 있어요. 뚜껑뼈. 그죠? 뚜껑뼈라는 게 아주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무릎 관절에 물이 찬다면 그 뚜껑뼈를 밀어 올리겠죠? 그런데 그 밀어 올려봤자 많이 밀어 올리지는 못해요. 어느 정도는 밀어 올려도. 오히려 뒤쪽으로 많이 밀겠죠. 왜냐, 뒤쪽은 신경혈관이 지나가는 아주 그 딱딱한 뼈가 없고 부드러운 구조가 있단 말이에요. 자, 주머니가 있는데 앞쪽 주머니는 딱딱한 뼈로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뒤쪽으로 많이 밀게 돼요. 근데 뒤쪽에는 신경과 혈관과 힘줄이 있기 때문에, 근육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당기는 증상이 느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해하기가 쉽죠. 앞쪽은 뼈가 있으니까 당기는 증상이 느껴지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거기에서 뭔가 증상이 느껴지려면 뒤쪽에 증상이 느껴지고 굉장히 심하고 나서 느껴지는 증상이 돼요. 증상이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뒤쪽에서 증상이 느껴진다 이런 거예요. 뒤쪽에 증상이 느껴진다고 해서 뒤쪽에 문제가 있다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관절이 자루처럼 생겼으니까 느껴지기에는 뒤가 당기는 것처럼 느껴져서 사람들은 나는 무릎 뒤에가, 뒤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셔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관절 자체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인 저는 증상을 들어보면 이것이 관절 뒤쪽의 문제인지 관절 전체의 문제인지를 대개는 알 수가 있거든요. 관절 전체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특이한 증상들이 몇 가지 있어요. 특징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무릎은 뒤쪽에서 통증이 느껴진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깨는 바깥쪽에서 통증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어깨가 아픈 게 아니고 나는 팔이 아파요 라고 말하죠. 아, 저는 이 팔이 아파요. 여기 이 밑이 아파요. 그래. 딱 이 부위가 아픈 거는 어깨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그 부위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무릎은 무릎 뒤쪽이 당긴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은 혹시 내가 염증 때문에 무릎 관절에 물이 찬 게 아닐까, 즉 관절염에, 관절염이 생긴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고 병원에 오시면 됩니다. 정형외과 의사를 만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진찰을 해보죠. 그러면 명백하게 아, 물이 찼습니다 라고 말할, 그, 말할 한 만큼, 말할 만큼 뚜렷하게 부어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약간 부은 느낌이 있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전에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물이 찼는지 안 찼는지, 얼마나 찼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제가 무릎 초음파를 어디에 대냐 하면 앞쪽에 댑니다. 아니, 나는 뒤가 당긴다니까요. 왜 앞쪽을 보세요? 그런 게 아니죠. 예, 무릎이 찼는 것을 보려고 하면 앞쪽이든 뒤쪽이든 옆쪽이든 관절을 보면 돼요. 그래서 앞쪽에서 제일 쉽게 물이 찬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초음파를 볼 때는 그렇게 앞쪽을 보면 알게 됩니다. 앞쪽을 봐서 무릎에 물이 찼는데 환자분은 증상은 뒤쪽에서 느낀다. 자, 이것을 어, 지금 제가 드린 이런 말씀으로 다 이해하실 수는 없겠지만 그냥 아, 그러려니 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릎에 이제 뭐 물을 뺄 수도 있고 안 뺄 수도 있고 이런데, 물을 빼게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무릎을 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무릎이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일단 무거운 느낌이 들다가 가벼운 느낌이 들고, 무릎을 움직여 보시면 그 뻑뻑한 느낌이 바로 즉시 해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움직여보고 걸어보고 앉아보면 확실하게 아, 바로 그 무릎이 부어서 물이 차서 부은 것 때문에 내가 불편했었구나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바로 느끼실 수가 있죠.
이틀 전에 그런 분이 오셨습니다. 어, 이틀 전에 무릎을 삐끗했는데 무릎이 퉁퉁 부어서 물이 찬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 약을 먹고 물리치료를 했는데 일주일 정도를 했는데도 전혀 좋아지는 게 없다고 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가-, 진찰을 해보니까 무릎에 굉장히 물이 많이, 이, 뭐, 뭐 피인지 물인지 모르겠지만 많이 찬 것 같아서, 어, 초음파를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많이 찼고 피보다는 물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서 일단 그 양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음, 어, 이게 물을 뽑아, 뽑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서 물을 뽑-, 뽑아, 뽑아봤더니 그것은 피가 아니고 다행히 물이었어요. 피가 나면 어딘가 찢어졌다는 말이고 굉장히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물이었기 때문에 아, 이것은 염증에 의해서 충격을 받아서 염증이 생겨서 일시적으로 물이 찬 것 같다. 그래서 물을 다 빼고 물의 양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바로, 어, 스테로이드 주사를 주입을 했습니다. 염증을 깔아앉히, 강력하게 깔아앉힐 수 있는 약인 스테로이드를 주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오셨는데, 어, 너무 많이 좋아졌다. 물론 그 자리에서 많이 좋아졌지만 하루 자고 나서 너무 많이 좋아져서 굉장히 만족하시는 그런 것을 봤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 굉장히 이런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런 분이, 이런 분이 물론 젊으신 분이었기 때문에 일회적으로 그렇게 생겼을 거기 때문에 계속 물이 찬다든지 반복적으로 그럴 거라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만, 자, 이제 이제 한번 경험했으면 아시겠죠? 뭐냐면, 아, 내가 이런 느낌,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무릎에, 무릎이 부은 거구나. 어, 더, 조금 더 심하게는 무릎에 물이 찼을 수 있겠구나 라고 아시면 되죠. 그래서 만약에 또 그런 증상이 생긴다면 그런 것을 생각을 하고 병원에 오셔서 진찰을 받고 거기에 대한 검사를 해서 치료를 하시면 되는 거죠. 나, 연세가 있으셔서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특별히 무릎에 물이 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 이런 느낌, 이런 증상이 바로 아, 그런 것을 의미를 하는구나를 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 대개는 그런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 자주 경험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잘 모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뭔가를, 어, 단편적인 지식으로 외운다기보다는 그 해부, 그러니까 우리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고 이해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도 그런 부분이죠.
무릎의 관절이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야 됩니다. 그걸 모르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걸 알고, 아, 그 다음에 물이 차거나 부, 부으면 그러면, 아, 그런 증상이 뒤에서 당기는 증상, 쪼그려 앉았을 때 뻑뻑하겠구나, 그런 것들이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일단 이해가 되면 외우실 필요가 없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순간에 그런 것들을 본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적용할 수 있는 지식이 되게 돼요. 뭐 우리 집, 집의 가족이 또는 친, 친지가 또는 친구가 주변 사람, 이웃, 이웃이 그런 일을 당하게 되면 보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응용이 되고 적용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아, 지금 무릎이 부었을 수 있겠다, 아니면 물이 찼을 수 있겠다, 이런 경우에는 어, 뭐 다른 치료를 하는 것보다 일단 물이 찼는지 안 찼는지를 확인하고 또 어느 정도 찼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먼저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물이 찼을 때 침이나 뜸 같은 것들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한방에 대해서 얘기해서 조금 미안, 미안하고 좀 죄송스럽긴 한데, 이렇게 물이 찼을 때는 침이나 뜸이 효과가 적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실험을 해봐도 되고 어, 적용을 해봐도 됩니다. 제가 아, 물이 굉장히 많이 차서 물을 뽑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한 그분이 자, 침이나 뜸을 해가지고 과연 좋아지는지를 테스트 해보면 됩니다. 대개의 경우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리고 물리치료 효과 있는가? 대개는 효과가 없습니다. 어느 선을 넘어서면 물이 찬 양이 굉장히 많을 때는 그 물이 그렇게 쉽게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보면 아, 이거는 물이 별로 안 찼을 때는 뭐 약 먹고 물리치료 해보면서 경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약 먹고 물리치료 며칠 했는데도 안 낫는다. 그리고 어느 정도를 넘어서면 그 잘 안 낫습니다. 물리치료로도 잘 안 되고 약을 먹어도 잘 안 됩니다. 약 먹고 뭐 물이 쑥쑥 빠지면은 당연히 약을 먹으면 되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적절하지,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오래 가고 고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무릎 뒤가 당기는 증상은 물이, 무릎, 물이 찼, 물이 찼을 수가 있고, 그게 물이 좀 제법 많이 찼다면 물을 빼고 약을 집어넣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고 현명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어, 알려드립니다. 의외로 이걸 모르셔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굉장히 많고, 사실은 초음파를 보지 않으면 물이 어느 정도 찼는지, 물이 찼는지 안 찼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애매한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검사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그, 음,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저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워낙 환자분을 보고 진찰하고 초음파를 보고 이런 것들을 지금 십 년 이상 이십 년 가까이 해왔기 때문에 보면, 아니, 눈으로 그냥 보면 아, 부었다 안 부었다, 아, 물이 있겠다 없겠다라 대략은 알 수 있어요. 제가 농담 삼아 늘 말하지만 옷을 입고 있는데도 눈이, 무릎이 부은 게 보인단 말이에요. 예. 걸을 때 딱 보면 옷이 무릎에 딱 붙은, 붙는 순간에 좌우를 비교해 보면 딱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음파를 보지 않으면 놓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를 보지, 보기 전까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하물며 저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진료를 하지 않은 분들이 어떻게 아시겠냐는 거죠. 당연히 모릅니다. 모르시니까 제가 말씀드린 증상으로 그럴 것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해서 확인을 해보러 정형외과 의사를 만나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